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바로 워킹데드에서 시즌 일 에피소드 이 굶주린 자들의 구원에서 초반에 음식 배급에 대해서 알려드릴 것입니다. 바로 음식 배급이란, 지금 워킹데드 시즌 이 음식 배급은 제가 생각하는 최적의 상태를 생각하는 것이며 그걸 하실지 안 하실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참고로 알려드리기 전에 이것은 칼리하고 더그 중에 누굴 구했냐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말한 것은 순수 칼리가 살아있을 때 얘기며 만약 더그가 살려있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은 칼리가 살아있을 때는 칼리한테 사과 반쪽을 주면 안됩니다. 사과 반쪽을 주면은 칼리는 옛날에 사과 반쪽과 칼리는 옛날에 사과와 아몬드 몇 알을 먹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한 끼 먹었는데 지금 그걸 먹어야 되겠다면서 먹습니다. 근데 육포하고 크래커 치즈를 주면 안색이 안 좋아 보이니 당신이 먹어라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클레멘타인한테는 사과 반쪽을 주세요. 사과 반쪽을 주시면은 클레멘타인은 좋아요, 저는 원래 사과를 좋아했으니까 좋아했으니까요 라고 하면서 되게 좋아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더 그러니까 케니의 아들한테는 크래커와 치즈를 주셔야 됩니다. 크래커와 치즈를 주셔야 됩니다. 사실상 덕한테 육포를 주면 좀 <laughs> 그럴 것 같아서 육포를 주면 제가 어떻게 된지 못 봤기 때문에 저도 모릅니다. 그런 다음엔 참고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칼리는 음식을 안 받지만 받은 것으로 등록되기 때문에 다 괜찮습니다. 무조건 칼리한테 사과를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런 다음에 릴리한테 주면 안 되고 레리한테 줘야 됩니다. 레리한테 육포를 주시면 됩니다. 육포는 뭐 육포 먹으면 더 배고파질 테니까 뭐. 어쨌든가 레리한테 육포를 주면은 마크는 아, 이 음식만 맡아도 배가 고파요 라고 말하는데 안 주셔도 됩니다. 마크는. 참고로 그럼 남은 음식은 하나인데 벤을 어떻게 하냐. 새로 들어게, 새로 들어온 벤은 음식을 안 주셔도 됩니다. 벤은 음식 안 주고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요, 저는 어차피 신참이니까요 라고 말하고, 카차는 줄 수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은 음식 하나를 릴리한테 주면 당신한테 아무것도 받고 싶지 않다고 말하고, 그리고 마지막 음식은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음식 안 먹어도 삽니다. 그 음식 남은 하나를 바로 사람한테 케니, 그러니까 소, 그러니까 코수염 난 사람한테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케니 가, 덕과 케니는 리를 엄청나게 호감도를 쌓겠죠.
케니가 리하고 사이좋게 되면은 나쁜 건 없습니다. 물론 케니 말이 문제지만. 즉 다시 요약하자면 칼리한테 사과 반죽을 주지 말고 크래커와 치즈, 육포 그중 하나를 주면 되고, 클레멘타인한테는 사과를, 사과 반죽을 준다. 그런 다음 덕한테는 크래커와 치즈를 주고 레리한테는 육포를 하나 준다. 그런 다음 마지막 하나는 먹지 말고 케니한테 주면 제가 생각한 최적의 조합이 된 겁니다. 자, 어쨌든 칼리가 살아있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만약 더그가 살아있는데 그렇게 하시면은 망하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여기까지 소투더빅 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